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지니소프트 대표 김도현입니다. 지니소프트는 VR, AR 제작 기술을 고도화하여 연구 개발하고 있으며 전 세계적으로 열풍을 불고 있는 대한민국의 멋진 컨텐츠를 VR, AR로 구현하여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현재 곧 출시를 앞둔 조선좀비 디펜스 VR은 조선시대와 좀비를 배경으로 하는 VR 게임입니다. 넷플릭스에 출시되었던 킹덤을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를 것 같은데, 지니소프트는 미디어를 통해 킹덤을 신청했던 글로벌 시청자들이 실제 그 시대와 환경에서 좀비를 처치하고 드라마와 또 다른 스토리를 제공함으로써 더욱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실감형 콘텐츠입니다. 조선좀비 디펜스는 실제 조선시대의 팔도를 기반으로 조선시대에 쓰였던 소품과 배경을 그대로 재현하여 콘텐츠의 재미와 몰입감을 더하여 실제 내가 킹덤 시리즈 안에 들어와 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으며, 한국인에게는 그 시대의 감성을, 외국인에게는 낯선 이국적인 동양의 공간을 감상할 수 있으며 게임과 관광을 함께 즐길 수 있는 콘텐츠입니다. 조선좀비 디펜스 VR은 4개의 시리즈물로 제작될 예정입니다. 제주도부터 시작해 한양까지 조선 팔도의 시대적 고증을 통해 제작된 3D 콘텐츠로 즐길 수 있으며, 킹덤 드라마에 익숙한 글로벌 유저들을 목표 대상으로 서비스를 준비 중입니다. 저희는 콘텐츠를 제작하며 VR 기술에서 자주 사용하고 응용할 수 있는 기술들을 체계화하여 더욱 빠른 VR 제작 기술을 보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영화, 드라마 등의 작품을 아주 빠른 시간에 VR로 구현해낼 수 있으며, 이러한 경쟁력을 바탕으로 타 회사와의 경쟁력에서 우위를 차지할 것입니다. 지니소프트는 VR 최대 플랫폼 오큘러스 퀘스트 마켓에 2022년 1월에 early access 출시를 준비하고 있으며, 향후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VR 시장에 확대 공급할 것입니다. 아직 VR 서비스 특성상 유통망이 많지 않은 단점이 있지만, 지니소프트는 이번 미국 현지 본사가 있는 유명 publishing 기업과 함께 제품 유통 계약 추진을 완료함으로써 글로벌 진출에 단계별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